나이스! 아, 배스 잡기 힘들다. 앞으로 굴르면 전진, 뒤로 굴르면 후진.
전진, 후진. 그리고 왼쪽 저 아래 있는 게 방향 타고.
이게 방향타. 얘는 어떻게 봐?
그리고 지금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끌차 이게 다냐? 어, 다는구나. 근데 저거 별로 끝날 일이 없을 것 같은데? 뭐 터쳐먹지 않는 이상?
발을 앞으로 하고 일어서야 돼. 이거 끝내려면.
뭐를?
발을 좀 앞으로 놓고 일어서야 빨리 다니까.
이렇게 놓고?
원래는 중심 여기다 놓는 게 맞는데 저거 끊을 때는 그 정도 했나고 어차피 그건 아니야.
응. <laughs> 야, 빠르네. 오씨. 이걸 잘해야 되겠다. 이렇게 있다가 그냥 한 방에 가겠네. 고프로 켰어. 네, 안녕하세요. KSA 프로 토너먼트 선수 김민구입니다. 이렇게 물 위에서 인사를 드릴 줄은 몰랐는데 너무 낚시를 가고 싶은데 고기 좀 잡고 싶어서 고기를 잡으러 가까운 집 앞에 대청댐에 나와 있습니다. 야, 왜 안 먹는 거야? <laughs> 여기가 안동이야? 아, 뭐 이렇게, 아니, 엄청 많아. 라이브 찍어봐봐. 아니, 참나, 진짜. 이게 배스 아니면 뭐요? 너무한 거 아니야? 그냥 가만히 멍하니 떠있어. 뭔가 이상한데? 야, 따라 나오기만 하고 안 먹어. 오!
계속 못 잡다가 갑자기 이제 빅스푼을 던져보자 해서 풀링에 사이즈 괜찮은 배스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원래는 오늘 새벽에 끝내자 해서 모자도 안 쓰고 왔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첫 번째 고기예요. 더 열심히 해서 더 멋진 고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라인이 안 내려가. <laughs> 빅스푼 어그로에 끌렸구만. 제가 원래 오늘 평일이거든요. 원래 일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와이프한테 출장 간다, 새벽 일찍 나가야 된다고서 일찍 나왔어요. 차에 구두가 실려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낚시 가는 거예요, 유부남들은. 오! 하. 지금이 한여름 고수온기잖아요. 그래서 아마 고기 잡기가 엄청 힘들 건데, 이렇게 그늘 있는 곳이나 구조물이 있는 곳에 이렇게 떠 있는 배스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배스들을 잡기는 솔직히 어려워요. 근데 그런 떠 있는 배스들을 잡으면 사이즈가 생각보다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워킹에는 좀 한계가 있지만 이렇게 카약이나 벨리로 해가지고 낚시를 해서 고기를 잡으시면 아주 좀 만족할 만한 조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한 마리 나오면 계속 나오지 않냐? 근데 왜 안 나와? <laughs> 대청호가 엄청 넓잖아요. 근데 낚시 가는 구역 중에서 굳이 왜 여기로 왔냐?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 펜스가 이렇게 쳐져 있고, 그래서 그런지 물 흐름이 엄청 좋아요. 그래가지고 물 흐름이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수온기이기도 하고 배스들이 물 흐름이 좋은 곳에 모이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사실은 아는 동생이 배스가 넣으면 나온다고 해서 왔는데 당한 것 같아요. 안 나옵니다.
저는 솔직히 촬영 한두 시간이면 끝날 줄 알았거든요. 지금 2시간 딱 했는데 한 마리 잡았어요. 이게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심지어 저한테 알려준, 이 포인트를 알려준 동생은 지금 옆에서 누워서 핸드폰 하고 있어요. <laughs> 그 동생이 요 카약 주인입니다. 제가 오늘 카약 처음 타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힘드네요. 카약 타시는 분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벨리는 많이 탔죠. 근데 벨리 탔을 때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게 처음이라서 오로지 힘으로만 해서 그런지 벨리는 그냥 오리발질하고 뭐 이러면은 잘 갔거든요. 근데 카약이 확실히 빠르긴 빨라요. 근데 처음 해봐서 그런지 몰라도 다리 엄청 아프고 힘드네요. 지금 헤비 네꼬리그를 던지고 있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아유, 죽겠네. 고기도 안 나와. 야, 3시간 5마리 쌉 가능이라며. 저이씨. 저씨. 예. 얘 벌써 겁나 커. 두 마리 잡겠냐, 이래서. 이제는 따라오지도 않아. 내가 못 잡는 거야. 뭐야, 씨. 얘네들은 따라는 온다. 아, 왜 안 물어? 딱 5m까지 따라하고 안 먹어. 여기 5m까지.
한번 딱 치고 마네. 아, 배스가 이렇게 많은데 안 문다고? 배스가 8m에 떠 있는데 물질 않아요. 이쪽은 찍히는 게 별로 없다. 배스 잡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래도 잡아야지. 뭐라도 던지면 나오겠지. 얘는 또 왜 이렇게 됐어? 힘차게 따라오더니 안 때리네. <laughs> 나이스! 으아! 아, 배스 잡기 힘들다. 아! 네, 간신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떻게 잡았냐면은, 비가 와가지고 큰 나무가 물에 떠내렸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 나무 밑에 알라바마를 던져가지고 싹 감았더니 수심도 깊지도 않은 4m 정도에서 배스가 탕 때려주네요. 뭐 사이즈는 아까 거보다 크진 않지만 그래도 되게 건강한 배스입니다. 나올 것 같은데 한 마리 더? 맛있고 하나만 주라.
나이스. 뭐? <laughs> 아우, 완벽해요, 힘쓰네. 와! 이건 사이즈 된다. 바늘 두 개 걸렸쥬? 야! 오늘의 장원입니다. 역시 소문대로 배스가 힘이 엄청 좋으니까 이거 엄청 비싼 알라바마거든요? <laughs> 다 박살났어요. 아, 웜도 박살나고. 그래도 뭐 이 정도 사이즈 배스면 아, 뭐 당연하죠. 부서져도 충분히, 네, 괜찮습니다. 요 배스도 방금 두 번째 잡은 배스랑 비슷한 위치예요. 근데 요 배스는 그 떠있던 나무 뒷선에 있던 배스거든요. 조금 깊은 데서 나온 배스입니다. 확실히 원래 있는 베이트 피시가 있는 곳보다 그 뒷선에 있는 곳에 있는 배스들이 확실히 사이즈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배스 한 2kg 나가겠죠? 런커 되려나? 피카소의 <laughs> 추상화 같은 느낌이야. 이거 봐봐, 웜 봐봐. 꼬리 없는 것도 있고 웜이 아예 없는 바늘도 있고. 아, 큰 배스 한 마리 잡으니까 이렇게 되네요. 확실히 겨울 알라바마랑 다르게 여름 힘 가장 좋을 때 배스를 잡으니까 막 그냥 속절없이 암이 다 나가버리네요. 대신 힘은 기가 막힙니다. 오전에 아침에 오늘 한 마리를 잡고서 계속 못 잡았어요. 지금 시간이 이제 12시 다 돼가거든요. 지금 낚시 한 지가 6시간 반이 됐죠. 6시간 반 동안 아침에 한 마리 잡고 한 마리도 못 잡다가 지금 뭐 이런 구조물 펜스 같은 데를 찾아보면 배스는 있어요. 배스는 있는데 베이트 피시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오는 길에 hump, 그냥 이런 펜스가 아닌 그냥 hump 지형을 찾아서 떠있는 배스를 노려봐도 뭐 아무런 반응이 없었거든요. 확실히 베이트 피시가 없어서 그러나? 아니면 배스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떠있는 나무를 하나 찾아가지고, 지금 bottom이 6m예요. 수심 6m 밖에 안 되는데도 확실히 그 나무 밑에 밑둥에 베이트 볼이 조그만한 게 있습니다. 확실히 베이트 피시가 있다 보니까 애들이 이런 알라바마나 뭐 루어에 확실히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순식간에 똑같은 자리에서 두 마리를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오늘 같은 날에 낚시를 하려면 이렇게 배수가 많이 이루어지고 날씨가 덥고 수온도 높고 할 때에는 그냥 베이트 피시가 있는 것도 좋지만 커버나 구조물에 있는 베이트 피시가 있는 곳, 그리고 거기다 물 흐름까지 좋으면 완벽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런 데가 최고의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오늘 경험해 보니까 이런 날씨, 이런 더위에는 확실히 그늘, 구조물, 그리고 그 구조물 밑에 떠있는 베이트 피시, 그러면 무조건 배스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지형이나 그런 곳을 찾아서 한번 낚시를 해보시면 뜻밖의 큰 고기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영상을 끝낼라 그래.
<laughs> 그래서 이제 가야지.
뭔가 의기양양한데?
세 마리 잡으면 원래 의기양양하지. 아까랑 발 구르는 힘 자체가 다르잖아. 뭐가 있지? 역시 이렇게 장애물이 많아야 배스가 있어요. 여기가 걸리는구나. 이게 뭐가 있나 걸리는 거야? 아, 이번엔 안 될 것 같은데. 알라바마? 형근이 형 거. <laughs> 하필 또 걸렸어요, 거기. 으휴, 씨. 얘네들 확실히 베이트 볼 없으니까 안 때린다. 아무리 나무가 있던 뭐라던. 크랑크 3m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감았다가 한 방에 걸릴 것 같은데. 어우, 마침 딱 저기 떠있네. 저 자리인데?
야, 저 떠있는 밧줄 지금 건지고 있어 내가. 봐봐, 맞지? 저거 뭐야? 저거에 다 걸린 것 같은데 나 이제까지. 크랑크가 지나가니까 장애물이 있던 데서 배스가 땅땅땅땅땅 위로 떠올라. 근데 먹진 않아. 안 보이던 배스들이 보여. 야, 확실히 베이트 볼이 없으니까 입질을 안 해. 그씨 알라와 걸리는 바람에 뒤에 옆에 사선으로 대각선으로 폐그물 있는 걸 못 봤어. 폐그물까지 있으니까 고기가 베이트 볼이랑 고기가 있지. 세 마리면 됐지 뭘. 아, 힘들어. 네, 오늘 총 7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요. 일단 제가 벨리만 타봤지 카약은 처음 타는 날이었거든요. 카약을 막상 타보니까 너무 힘들어요. 생각한 것보다. 역시 배스보트가 짱입니다. <laughs> 다들 보트를 사셔서 <laughs> 프로 토너먼트를 뛰시기 바랍니다. 장난이고요. 카약도 나름 재미가 있더라고요. 좀 힘은 들지만 그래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포지션이라고 해야 되나? 물이랑 가까우니까 벨리랑 또 다른 맛이 있더라고요. 또 빠르기도 속도도 좀 제법 빠르고, 그래서 뭐 오늘 재밌게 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조과는 좀 힘들었어요. 뭐 기대한 거는 좀 많이 잡을 줄 알고 왔는데 일단은 요새 그래서 어쩐지 대청 때문에 카약 벨리가 별로 없어요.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그래도 마리수는 조금 힘들어도 지금 오늘 제가 낚시를 해보니까 사이즈가 그래도 제법 괜찮아요. 오늘 잡은 거 보시다시피 엄청 큰 것도 나왔고 하기 때문에 한방 낚시를 위해서 와가지고 낚시하시는 것도 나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요. 지금 시간이 한 오후 2시 정도 됐거든요. 그러니까 오전에 낚시하시고 한낮 뜨거울 때는 조금 그늘에서 쉬시다가 그리고 다시 저녁 피딩 보고 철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도저히 힘들어서 저녁 피딩은 못 보겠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는 또 내일 또 안동을 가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날씨 더운데 건강 유의하시고 그리고 항상 즐거운 낚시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프로그램 이름 얘기해줘야지.
아, 프로그램 얘기를 잠깐 했는데 저는 그냥 직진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원래 빅스푼으로 직진하려고 했는데 알라바마 직진으로 해가지고 마무리를 졌기 때문에 다음에는 한 가지로 멋있게 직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